싼타페 dm 16만 4천 킬로 탄 차량인데 DPF 효율 저하가 뜹니다. 네. 15년형 16만 킬로. 이게 충북 음성 차량인데 지금 당장 내가 해드릴 게 없어 지금. 그래서 DPF가 고장이 나가지고 차 지금 못 갑니다. 차가 못 가. 그래서 일단 DPF를 강제 재생시키고 있습니다. 한번 태워가지고, 네. 태워가지고 충북 음성까지 가야겠죠. <laughs> 차가 못 가고 있어. 그래서 일단은 이게 작업이 좀 많은 거라서 지금 당장에는 어떻게 해드릴 수가 없고, 일단은 충북 음성 가가지고 작업을 하시라고 한번 태워드리고 있는데 어떻게 될지 지금 강제 재생시키고 있습니다. 아까 전에 4.89g이었는가 DPF 소프트량이 그랬는데 지금 약간 내려갔죠. 3.88. 네, 얼마 이걸 해가지고 이상 없으면 다행인데 계속 있으면 이제 경고등 계속 뜨면 DPF를 교환해야겠죠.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미리미리 배기 쪽하고 흡기 쪽 이런 것들 손 좀 보고 이래 해야 됩니다. 나중에 돼가지고 이 DPF 수리하려면 수리비가 너무 많이 들어가. 돈 100만 원 그냥 깨먹죠. <clears throat> 아이고, 죄송합니다. 돈 100만 원 그냥 깨먹죠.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런 차량도 있습니다. 경고등 들어와서 입고된 거예요. 끝!